모루인형 철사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어, 일단은 모루인형 철사라는 키워드가 있으니까 쿠팡에서 검색해도 되지만 우리는 좀 더 디테일하게 쿠팡 윙으로 가서 상품 관리, 어, 상품 등록 눌러서 매칭할 상품 찾기, 그리고 모루인형 혹은 모루인형 철사를 검색합니다. 여기서 판매자들 중에 조회수가 많은 상품의 카테고리 그리고 키워드를 찾을 거예요. 모루인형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키, 뭐 카테고리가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조회수 많은 것 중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카테고리를 어, 하나 정합니다. 뭐 세 개가 있다, 두 개가 있다 헷갈려도 그냥 하나 정해버리면 돼요. 쿠팡이 우리 상품명이랑 우리가 적은 키워드, 뭐 카테고리 참조해서 우리 제품이 아, 이런 고객들에게 맞겠구나 라고 찾아주니까 일단 조회수 많은 순으로 카테고리 몇 개를 보고 어, 뭐 그 중에 일단은 기타 학습 만들기 재료도 있고 한데 어, 저는 뭐 그 중에 하나 그냥 뭐 공예, 공예 철사로 정할까 싶어요. 그래서 카테고리는 하나 정했다 치고 그 다음은 상품명과 검색어라는 부분에 넣을 키워드를 찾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공통되는 거 몇 가지만 적어요. 뭐 모루인형도 있고 뭐 공예 철사도 있고 한데 모루인형 정도, 그리고 모루인형 뭐 만들기 같은 걸 일단은 몇 가지 적습니다. 이따가 쿠팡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거니까 하나씩 적어볼게요. 모루인형, 모루인형 철사, 뭐 그 다음에 디아이와이라고만 검색하면 모루인형이 정확히 나오진 않으니까 꼭 모루인형이랑 엮어야 돼요. 만들기도 그냥 만들기가 아니라 모루인형 만들기, 뭐 모루인형 철사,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그걸 쿠팡에 검색했을 때 실제 검색 데이터도 우리가 판매하고자 하는 그 상품과 비슷한 게 나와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요 정도만 얼추 아 이게 전부인가 보다 해놓고 카테고리 하나 정하고 어 이제 이 상품을 등록할 준비를 얼추 마치는 거예요. 카테고리랑 키워드, 상품명에 넣을 키워드. 이왕이면 이제 참조할 때는 조회수가 많은 걸 참조하면 좋겠죠. 조회수가 없는 건 잘 안 팔리고 있는 거니까. 자, 이렇게 얼추 키워드랑 뭐 카테고리를 몇 번 보다 보면 눈에 이제 정리가 돼요. 아, 대충 이런 것들이구나. 근데 나는 이 제품에 대해 잘 모르니까 이걸 그냥 내 메모장에 적고는 쿠팡에 다시 검색을 해요. 근데 이거 내가 쿠팡에 검색을 했으면 내가 검색한 데이터가 쿠팡 알고리즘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시크릿 모드에서 다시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우리 모루인형과 관련된 키워드를 상품명 검색했을 때 뜨는 연관 혹은 검색 결과 밑에 나오는 연관으로 얼추 비슷하다 싶은 걸 최대한 일단은 머리로 굴려서 정리만 합니다. 뭐 정답은 없겠지만, 왜냐 이따가 한번 검증할 거니까. 쿠팡 시크릿 모드에서 이걸 검색해서 우리가 판매하는 제품과 비슷한 게 나오는지 보면 됩니다. 자, 여기서 검색을 했을 때 비슷한 게 뜬다 하면 이제 그 키워드는 써도 되는 것. 털철사라는 건 검색했더니 아, 우리가 판매하고자 하는 거랑 비슷한 게 뜨는구나. 그럼 이제 쓰는 거죠. 그래서 털철사를 검색하면 또 다른 연관 검색어가 나오니까 여기서도 몇 개 더 적습니다. 이걸 얼마나 해야 하면 되냐면 그냥 제가 지금 하는 만큼만 하면 돼요. 한두 번. 어, 모루 인형을 검색했을 때 나오는 연관, 그 다음에 털철사는 좀 다른 키워드 같으니까 그걸 검색했을 때 나오는 연관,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키워드를 무조건 많이 넣는 게 좋은 게 아니라서 우리 제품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 중에 어, 뭐 여러 가지 최대한 해당되는 것만 이제 넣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키워드들 보고 그냥 한번 쑥쑥쑥 둘러보는 거예요. 뭐 어차피 정답은 없다 하면서 어, 우리가 파스텔 색상이니까 파스텔 모루철사라고 검색하면 나오지 않을까? 근데 연관 검색어가 없다. 그러면 아, 이건 검색량이 좀 작은 키워드구나. 어, 그래서 그냥 추가만 시켜놓습니다. 이제 상품명 넣을 때 검색량은 없더라도 사람들에게 정보가 되는, 구매에 도움이 되는 정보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상품 등록에서 뭐 로켓그로스 체크해주면 좋고, 뭐 나중에 넣을 거니까. 그리고 노출 상품명이랑 카테고리 그리고 검색어 부분만 어, 잘 신경을 써주면 돼요. 이게 세 개가 되게 중요합니다. 상품명은 맨 처음엔 브랜드명, 뭐 우리 상표, 뭐 우리 사업자명, 그 다음엔 꼭 검색량이 없더라도 강조할 형용사 같은 것도 좋고, 뭐 강력한, 안전한, 인기 있는, 유행하는 뭐 이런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키워드, 핵심이 되는 모루인형, 모루인형 철사 같은 걸 하나에서 세 개. 모루인형이랑 모루인형 철사가 있으면 모루인형이 겹치니까 모루인형 띄우고 철사라고 넣으면 모루인형도 되고 모루인형 철사도 반영이 돼요. 그러면 사업자명 넣고 모루인형 철사 넣고, 그 다음에 추가할 한 가지 정도, 두 가지 정도 더 고민하는데, 어, 나머지는 저기 밑에 검색어 부분에 넣을 작정으로 상품명은 조금만 넣습니다.
모루인형 뭐 만들기 철사 해서 순서 배열이 앞으로 갈수록 좀 중요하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일단은 뭐 사람들 눈에 모바일로 볼 때 저기 뒤에 있는 상품명 뒤에 있는 키워드는 잘 안 보이니까 어, 사람들 눈에 어떻게 보이는지 좀 봐주고 순서 배열 좀 바꿀까 고민해보고, 어, 철사 뭐 앞에 털만 넣으면 또 철, 털 철사 추가되니까 넣어주고, 파스텔을 앞에 넣을까 뒤에 넣을까 고민 좀 해보고, 파스텔 철 실사 보루인형 만들기 하고, 카테고리는 아까 공예 철사 검색해서 눌러주고, 어, 수수료는 십 점 팔 퍼센트, 십 점 오 퍼센트구나. 그 다음에 여기 옵션명은 원래는 뭐 색상이랑 개수 우리가 뭐 백 개 단위니까 백 개를 다 넣어줘도 되는데 저게 백 개 한 묶음이거든요. 근데 백 개로 넣으면 로켓그로스 승인이 될 때가 뭐 일 주, 이 주, 삼 주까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로켓그로스 승인을 위해서 상품명이나 옵션명은 그냥 단품인 것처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썸네일 상세 페이지의 이미지 혹은 문구로 이게 백 개 단위다 라는 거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파스텔 색상이라고 넣어줬더니 상품명이랑 겹친다 하니 상품명에는 파스텔 지워주고, 뭐 짧으면 좋으니까. 그 다음에 어, 이 파스텔이라고 넣은 게 어떻게 뜨는지 오른쪽 위에 떠요. 아, 저렇게 상품명 뒤에 옵션이 뜨는구나. 그 다음에 판매가는 일 점 구 위안이니까 뭐 이 위안이라고 치면 환율 이백 곱하면 사백 원, 뭐 삼백 곱하면 육백 원, 그럼 한 오백 원쯤 한 묶음, 백 개 한 묶음에 오백 원쯤 하겠구나. 근데 원가만 봐서는 판매가를 정하기 힘들고 시중의 판매가를 봐야 돼요. 다른 사람들 팔리고 있는 제품들의 판매 단가 팔천구백 원에 백 개 우리랑 비슷한 제품이고, 뭐 삼백 개에 구천팔백 원도 있고, 뭐 백 개에 팔천구백 원 똑같고, 이렇게 얼추 평균을 봅니다. 어, 조금 다른 색상이지만 이백 개에 만 이천오백 원도 보고. 그러면, 어, 일단은 우리는 처음에 노출을 위해서 최저 육천오백 원, 손해는 절대 안 보고 원가가 낮으니까. 그렇지만 가격이 낮아서 노출에 더 도움을 받는다, 이 초반에. 그래서 작게 낮게 시작해서 점점점 높여 나갈 목적으로 이제 판매가 낮춰놓고 중국에서 사진을 최대한 다운받습니다. 활용할 만한 우리 제품과 유사한 사진들을 다운받아요. 어, 이제 썸네일용으로도 다운받고 관련된 걸로 다운받는데, 저거는 이제 우리는 색상이 묶여 있는데 섞여 있는데 저거는 이제 저 색상만 있으니까 빼고, 상세 페이지도 다운받는데 상세 페이지가 잘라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 해보면 어디까지가 경계선인지 나오는데 저걸 둘 다 다운받아서 붙일 거예요. 나중에 그림판에서 수정해서 붙일 겁니다. 그래서 위도 다운받고 아래도 다운받고, 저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S라는 이미지 저장이라는 단축키를 썼고, 쓸 수 있는 사진은 아까 다운받은 거 제외하고는 다 다운받았다. 그러면 다시 이제 이미지 수정, 그래서 그림판으로 가서 저는 수정을 하는 편입니다. 어, 이렇게 쓸만한 부분, 중국어 없는 부분만 드래그해서 저장하는데 가로 사이즈를 맞춰줄 거예요. 뭐 칠백구십이면 칠백구십, 다른 사진들도 다 맞춰주면 통일성 있으니까. 그래서 저장하고 또 다음 사진도 똑같이 이렇게 이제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가로 사이즈 칠백구십 맞춰서 저장을 해둘 겁니다. 상세 페이지 당연히 잘 만들면 좋지만 일단 중국에 있는 사진 중에 중국어만 없애는 정도의 수고만으로도 일단 충분하다. 어, 상세 페이지에 수고를 들이는 시간보다는 그 시간에 새로운 상품을 하나 더 찾아서 등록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니까. 그래서 아주 간단히만 사진을 새로 찍는 수고 아직은 없이 일단 있는 거 편집만 해줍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저기 저, 어, 정보 부분, 뭐 소재, 원산지 이런 것만, 어, 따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거는 입력하게 돼 있더라고, 쿠팡에서. 그래서 기존 판매자의, 어, 뭐 상세 정보, 상세 제품 정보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이 판매자는 없는 것 같으니까 다른 판매자를 한번 찾아봅니다. 뭐 소재, 사이즈, 색상 이런 걸 입력하게 돼 있더라고요. 우리가 밑에 상세 페이지 참조라는 걸 하려면 저 정도는 이제 폼을 만들어서 해주면 좋습니다. 이건 아까 같은 판매자 같고, 어, 이제 판매자의 상세 페이지 하단에 나오는 요걸 미리 캔버스의 상세 페이지 양식을 보면 이제 얼마든지 있거든요. 이런 소재 입력하는 부분. 그래서 하나를 그냥, 어, 늘 돌려 쓰면 돼요. 이렇게 양식이 다 있으니까 상세 페이지 중에 이 부분만 잘라서 이렇게, 어, 판매처 내 사업자명 쓰고, 사진은 내가 넣을 썸네일, 어, 썸네일을, 어, 이건 이제 색상이 복합 색상이 아니니까, 어, 우리가 파는 제품과 비슷한 사진을 썸네일로 쓸만한 걸 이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상품명 바꿔주고 몇 개 입인지 표현해주고, 뭐 보루인형 철사 백 개 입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뭐 소재는 아까 그 중국에는 중국어로 돼 있으니까 그냥 한국 사람이 미리 번역해 놓은 걸 이제 좀, 좀 참조하는 거죠. 어차피 같은 걸 파니까. 사이즈도 마찬가지고 소재가 철사, 친환경 융털, 융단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어, 몇, 뭐 몇 색인지, 사이즈는 어떤지 이런 정보 최대한 주는 거예요. 정해진 정답은 없습니다. 그냥 저는 칠색 그리고 사이즈 정도만 입력해 줄까 싶어요. 가로 삼십, 세로 오, 파스텔 칠색, 가로 삼십, 어, 세로 오 센티미터 해서 구분해주고 사이즈, 그 다음에 색상 해서 넓혀주고 진하게, 뭐 진하게 풀려있으니까 진하게 표시해주고, 오케이. 이거면 충분해요. 그래서 저장하면 썸네일 상세 페이지가 준비가 끝난 거예요. 속도를 빨리 빨리 이제 높일 수 있겠죠. 이렇게 있는 걸 썼으니까 있는 사진들 어, 썸네일로 된 거 넣고 상세 페이지 에디터 작성, 중앙 정렬, 사진만 그냥 일단 배열합니다. 쓸만한 것만 순서대로 몇 개 배열하면 돼요. 뭐 대단한 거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만 보여주면 돼요. 어, 썸네일로 쓴 것도 좀 크게 보여주고 싶고 엔터 한번 쳐서 줄 바꿔주고 아까 잘라놓은 걸 순서대로 넣어줍니다. 뭐 중간에 살짝 흰색 줄이 껴있어도 뭐 괜찮습니다. 음, 지금 디테일보다는 명확하게 우리 제품을 표시해주는, 표현해주는 것만 걸러내서 딱 쓰면 돼요. 뭐 많다고 좋은 것도 아니니까. 어, 저렇게 너무 여러 묶음 있는 거는 여러 묶음을 주는 것처럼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참조할 수 있는 사진 몇 가지만 넣고 밑에 상세 정보 입력 끝. 근데 사이즈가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아, 아까 처음 다운받은 거, 어, 중국에서 다운받은 거는 사이즈가 천에 천이니까 가로만 구백, 칠백구십 바꿔주고 또 다른 사진 또 어, 썸네일로 썼던 것도 팔백에 팔백이니까 이제 다 칠백구십으로 상세 페이지 전용으로 맞춰주고 그 다음에 썸네일도 이왕이면 팔백에 팔백인 걸 칠백구십으로 맞춰줍니다. 뭐 십 차이는 뭐 큰 차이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어, 사진 수정은 사진을 눌러서 그냥 사진을 추가해버리면 그 자리가 대체됩니다. 썸네일을 칠백구십으로 하나 바꿔주고 아, 일단 썸네일용으로 천천 하나 만들고 복사해서 상세 페이지용으로는 칠백구십. 그래서 이왕이면 뭐 썸, 썸네일도 천천으로 맞춰주면 쿠팡 알고리즘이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상세 페이지는 칠백구십짜리 넣어주고 저장. 썸네일은 천천짜리로 바꿔줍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그 브랜드명, 네, 상표명 브리더나인 밑에 이제 눌러주고 브리더나인 협력사, 이거는 이제 상세 페이지 별도 표기. 이제 검색어 부분만 아까 찾은 키워드들 중에 상품명이나 카테고리 이름에 들어가 있는 키워드는 빼도 돼요. 중복되는 거 빼도 되고, 거기 안 들어간 뭐 모루인형 만들기 같은 거, 아 이것도 들어있으니까 뭐 안 넣어도 됩니다. 그럼 모루인형 부자재, 어, 털 이런 식으로 하나씩 넣는데, 이제 하나 넣고 엔터 쳐도 되지만 콤마 콤마 해서 한 줄로 쫙 해서 복사 붙여넣기 하면 한 방에 반영이 됩니다. 넣고 엔터. 그 다음에 밑에는 상세 페이지 참조. 그러면 끝이에요. 출고지랑 반품지는 입력해주면 되고, 로켓그로스 이렇게 아셨죠?